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로는 서울 동작구 사당동 현대 아파트 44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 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2023 타경 4203번입니다. 감정가는 12억 300만원이며 KB부동산 평가는 10억 5천만원, 대지권 19평형에 전용면적 36평형, 분양면적은 44평형 아파트입니다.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64% 가격인 3차 최저가는 7억 6,920만원이며 입찰보증금은 7,700만원에 3차 입찰은 2024년 4월 25일에 진행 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동작구 사당동 현대 아파트 경매물건은 7호선 남성역 350m 역세권으로 총신대학교 및 사당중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동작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동작구 사당동 현대아파트 매물은 1동 15층으로 대지권 19.3평형에 전용면적 36평형, 분양면적은 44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3년 5월 기준으로 12억 300만원이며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64% 가격인 7억 6,992만원 최저가로 오늘 2024년 4월 25일에 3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20%인 7,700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당 현대아파트 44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10억 5천만원, 하위평가는 10억 원, 상위평가는 11억 원입니다. 전세가는 5억 원에서 5억 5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현대산업개발이 시공하여 1991년 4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2개동에 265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1.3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15층 중 15층 44평형으로 방 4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20년 7월 6일에 설정된 MCI 대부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4억 440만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18억 4,856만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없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으며 보증금은 3천만원에 월세 160만원이며 배당 요구권자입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서울 동작구 아파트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동작구 사당동 현대아파트 44평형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3년 7월에 4층이 9억 5천만 원에 매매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단지 내 타평형대의 최근 거래 현황까지 추가 체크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사당 현대아파트 44평형의 매물호가는 1동 남서향 5층이 15억 5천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동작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세를 살펴보면 서울 동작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82%, 매각률 32%에 경쟁률은 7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동작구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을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동작구 사당동 현대 아파트 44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